제일 부러워하는 것이 무엇이냐? 현장으로 달려와 달라는 것입니다. 내 옆에 와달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교권침해 사건이 하루가 멀다고 터지고 있습니다. 아우성이지 않습니까? 현장이. 이제 교총은 한국교총 회장부터 현장으로 달려가야 됩니다. 선생님들 만나야 됩니다. 교총은 완전히 변해야 합니다. 저는 어제까지 우리 아이들과 수업하던 평교사입니다. 저는 선생님들이 고통받는 것을 옆에서 지켜봤습니다. 학부모 민원에 시달리고 학교 폭력으로 인해서 수업을 제대로 못하고 이런 모습들을 곁에서 지켜봤습니다. 곁에서 지켜보니까 제가 이럴 때 교총이 좀 달려와 주면 좋겠는데 왜 교총은 달려오지 않을까? 왜 그런 일을 겪을 때 선생님들은 교총에 전화도 하지 않고 문의도 하지 않을까? 왜 옆에 전교조에서 달려오는 것을 부러워할까? 이 정성국의 절박한 심정이었습니다. 이 시점에 왜 교사회장이 선출되어야 합니까? 교총 회원의 83%가 교사입니다. 그런데 72년 역사에서 평교사회장 딱 한 번 있었습니다. 회원의 다수를 이루는 교사들을 위해서 정책이 우선돼야 되는 것 아닙니까? 교총 회원의 다수가 교사인데 왜 교사들을 어루만져 주지 않습니까? 왜 현장에서 아파하는 우리들을 다가와 주지 않습니까?
현장을 지키고 현장의 아픔을 아는 후보, 현장에서 뵙겠습니다.